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추석 명절에 화재로 큰 피해를 입은 경주 중앙시장이 사태 수습에 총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피해 금액도 10억여 원으로 당초 소방당국의 추정액보다 서너 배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 명절 잿더미로 변해버린 경주중앙시장. 수십 년 생업을 이어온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사라졌고 뒤늦게 현장을 둘러본 상인들은 할 말을 잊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시장 짓고 천년 처음이라 하니까네.
이런 일 처음이에요?
처음이지. 아마 몇십 년이 되죠.
40여 개 점포와 아케이드가 불탔고 물적 피해도 커 당초 3억 원의 추정치와는 달리 실제 피해액은 10억여 원으로 예상됩니다. 국과수의 정밀 감식 조사가 이루어졌고 보험사의 피해액 산정을 위해 현장은 그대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피해 대책위원회도 구성돼 상인들을 위한 복구와 지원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상인 조직으로서 하루빨리 모든 시설을 복구해서 보다 나은 그러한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고객분들에게 보답하고.
중소기업청의 긴급 경영 지원 자금과 함께 국민안전처의 지원 대책도 협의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주시 중앙시장 상인회 이렇게 똘똘 뭉쳐서 이렇게 우리 복구를 하루빨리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피해 상인들을 위한 임시 매장을 설치해 화재 복구가 완료될 때까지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
영덕군이 신규 원전 건설의 선결 조건으로 요구한 특별법 제정에 정부는 부정적입니다. 이런 가운데 과거 정부가 경주에 방폐장을 지으면서 약속한 지역 지원 사업도 지지부진해 특별법도 믿지 못하겠다는 정서가 주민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5년 11월 경주시가 89.5%의 압도적인 찬성으로 방폐장을 유치하자 정부는 경주시가 요구한 지원 사업을 다 들어줄 것처럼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3조 2천억 원 규모의 55개 지원 사업 이행률은 경주시의 분석 결과 52, 3%에 그치고 있습니다.
당초 약속했던 총액 대비해서 지금까지 지원된 금액을 하다 보니까 52%고 중앙정부는 계획연도별로 예산 지원하는 기준으로 계산하니까 100% 됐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경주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며 흥분했던 양성자 가속기 연구센터. 2012년에 완공됐어야 하지만 1단계 사업도 마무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한수원 본사는 이전 시기를 특별법에 구체적으로 명기까지 했습니다.
한수원 본사의 경주 이전도 특별법에는 2010년까지 완료하도록 되어 있지만 무려 5년이나 늦어진 셈입니다. 한수원 자사고는 설립이 아예 무산됐습니다. 정부의 약속 불이행 논란 속에도 방폐장은 지난 8월 마침내 준공됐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국회 산업통상자원위 소속 정수성 의원은 방폐장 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해야 하고, 그다음에 현재 특별회계를 설치해서 전액 국비가 지원돼야 합니다.
영덕 신규 원전 추진에서도 특별법 제정이 논란입니다. 한수원 조석 사장은 도시가스 공급망 확충과 강구 외항 건설 등 지난해 정홍원 총리가 영덕을 방문했을 때 제시했던 지원 사업이 착실히 이행되고 있다고 밝혀 국정감사장에서 영덕 군수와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영덕상생 포럼 등에서 나온 모든 의견들 그리고 형님 간담회 때 나온 의견들을 다 모아서 총리님께서 이걸 해주시겠다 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정상적.
특별법 제정에 부담을 느낀 산업부는 슬그머니 총리 훈령으로 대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 총리 훈령 정도로 이행력을 담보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도 저희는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특별법과 지원 약속이 이행되지 않은 것을 지켜본 영덕의 민심이 11월 11일 어떻게 반영될지 주민투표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맞아 국립경주박물관에서 한가위 민속놀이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박물관은 오늘 안성시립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의 줄타기 등 민속 공연과 송편빚기와 다식 만들기 등 먹거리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또 연휴 기간 내내 박물관 마당에서 투호놀이와 제기차기 등 민속놀이를 즐길 수 있고 어린이 국악 뮤지컬도 열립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실크로드 경주 2015에서 실크로드 국가들의 민속놀이 체험장이 열렸습니다. 경주엑스포 조직위원회는 열대과일을 이용한 미얀마의 세다우 놀이와 바둑과 체스를 섞은 우즈베키스탄의 나르드, 동물의 뼈로 만든 몽골의 샤가이 등 실크로드 8개 국가의 전통놀이가 엑스포공원 문화센터 앞에서 펼쳐졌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인도네시아의 젠버 패션 카니발과 몽골 꼭두각시 인형극 등도 공연됩니다. 경상북도는 코리아 그랜드세일 경북특별주간과 연계해 문화누리카드 소지자들의 사용률을 높이고 예산 활용 효율성을 증대시키기 위해 문화누리카드 사용을 집중 홍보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에 따르면 코리아 그랜드세일 경북특별주간에는 문화관광지와 체험관광 프로그램, 공연, 고택체험, 숙박이용료가 10에서 50%까지 할인되고 문화누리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포은중앙도서관이 다음 달 5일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가 10월 26일 정식 개관합니다. 지난 7월 말 준공된 포은중앙도서관은 8월까지 이사를 하고 다음 달까지 신규 도서와 시민 기증도서 정리를 하면서 시범 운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013년 6월 착공된 포은도서관은 지하 1층, 지상 6층 규모로 총 사업비 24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포스코는 신입사원 채용 절차로 기존의 인성검사만 운용하다가 자체 직무 적성검사를 올 하반기 채용에서 추가로 도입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